상황에서 양 선수들 한 경기씩 가져간 와중에 저그를 플레이했던 노선생님이 다시 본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테란을 꺼내 들었습니다. 1시 빨간색 테란 노선생, 5시 노란색 프로토스 권회장. 장기전 끝에 승리를 가져간 프로토스가 이제는 테란마저 좀 격파해내겠다라는 어떤 자신감을 가져갔거든요. 이를 테란을 플레이하고 있는 노선생님이 좀 그 의지를 좀 꺾어줄 수 있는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래도 테란을 플레이하고 있는 노선생님이 주로 플레이하고 있는 것이 시즈 탱크를 자리 잡고 있는 와중에 프로토스로 하여금 공격을 좀 유도하는 그런 굉장히 자리를 잡는 플레이에 굉장히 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계속해서 그 전략에 패배를 했던 권회장이 오늘은 어떤 식의 대처 방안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9번째 probe까지 뽑으면서 조금 더 빠른 게이트를 가져가겠다는 프로토스와 10번째 SCV까지 뽑아주면서 barracks를 늘려가겠다는 테란. 지난 라이벌 매치 때도 나오긴 했지만 권회장님이 어떤 선 zealot을 생산을 한 이후에 테란으로 하여금 많은 타이밍을 주면서 좀 밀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zealot을 좀 생산 안 하고 바로 좀 코어 올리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로토스는 그렇죠. 지금 zealot 없이 지금 코어 바로 올려주는 모습. 그리고 정찰을 가지 않고 있어요. 프로토스가. 한 번이라도 자원을 좀 더 캐겠다는 의지가 보이죠. 이전 저그전에서 probe를 굉장히 많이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자원을 바탕으로 좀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이번 테란전에서도 보여줘야 됩니다. 권회장. 자, 테란은 아주 거의 정석과 같이 one barrack one factory까지 지어주면서 앞마당을 가져갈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토스 아직도 정찰 가고 있지 않아요. 사업을 눌러주고 매우 정석과 같은 플레이를 합니다. 지금 정찰 출발. 세로로 가면 원서치인데, 가로로 갈 것 같죠.
대각으로 갑니다. 만납니다. 대각에서. 양 선수 화면을 쳐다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미니맵상으로 좀 확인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프로토스의 위치가 5시라는 걸 확인을 했고 테란의 위치를 아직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했지만 11시는 아니다 라는 정보 가져갑니다. 아, 애드온마저 달지 않고, 아, 애드온 달리네요. 차라리 이럴 때는 원벌처를 먼저 생산을 해서 이 벙커를 기반으로 이 3시 쪽을 좀 돌아나가는, 그런 플레이를 어떻게 보면은 ladder 쪽에서 거의 좀 종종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거기까지는 보여주지는 않고 일단 선 애드온, 안전하게 좀 탱크를 좀 생산하면서 앞마당을 가져가겠다라는 모습 보여줍니다. 자, 벙커 확인하고, 자, 앞마당까지 올라가고 있다라는 정보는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프로토스의 로보틱스. 아, 들어가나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그래도 언덕 판정을 받지 않고 잘 커트를 해냅니다. 로보틱스까지는 확인했기 때문에 엔지니어링 베이 짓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정석적인 플레이지만 엔지니어링 베이를 보지도 않고 먼저 지었거든요. 굉장히 안전하게 좀 플레이를 가져가 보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테란. 아, 꼼꼼하게 터렛을 먼저 막 지어주네요. 또 observer라든가 리버의 견제를 당하지 않겠다라는 모습. 자, dragoon 아케이드를 시작하는데 이 dragoon 컨트롤을 과연 권회장님이 잘 해낼 수 있을지 굉장히 어려운 컨트롤이거든요. 자, 시즈 탱크가 있습니다. vulture도 있고, 선마인업이었네요. 자, 이러면은 vulture가 3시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이 퇴로에다가 마인을 받고 dragoon을 굉장히 정면에서 푸시를 하면서 좀 털어내는 그런 모습도 있는데 그런 전술까지는 보여주지는 않고 일단은 앞마당 활성화에 집중합니다. 테란. 자, one factory 이후에 일단은 뭐 armory라든가 아카데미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제 어떤 빌드에 대해서 방향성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훨씬 안전하게 observatory 이후에 6시 멀티 가져갑니다. 아직까지는 타이밍이 나쁘진 않은데 프로토스도 그렇죠. 지금은 약간 3게이트 정도까지는 올려줘야 됩니다. 이 6시를 발견한 테란이 이 소수 탱크와 소수 vulture로 전진을 하기 시작하면은 이 소수의 dragoon으로는 견뎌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삼룡이 멀티를 먹을 때 타이밍이 테란으로 하여금 공격도 어떻게 보면 진출을 유도해낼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하지만 프로토스가 좀 패배할 수도 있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자, 테란은 two factory까지 올려주면서 자, 테란의 본진을 확인을 합니다. Two factory. 자, 테란도 6시에 멀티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의도를 확인을 합니다. Pylon이 막혀있다라는 사실을 알았죠. 자, 여기까지고. 자, 6시에 넥서스가 소환이 됐습니다. 자, 프로토스, 그렇죠. 지금은 게이트웨이 늘리면서 병력을 한창 좀 뽑아낼 수 있는 타이밍이어야 됩니다. 테란보다 인구수가 조금 적거든요. 자, 테란 탱크 모으기 시작하면서 또다시 타이밍 진출할 생각합니다. Command center가 올라가는 모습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앞마당 이후에 짜내겠다 마인드인데 이게 vulture가 이렇게 들어가나요? 그래도 다행히 일꾼을 갖다 놓진 않았는데 6시를 먹은 프로토스도 빠르게 좀 활성화 필요합니다. 이렇게 dragoon 다 빠지면은 사실 이런 걸 보면서 테란이 이 앞마당으로 들어가거나 이 본진에다가 이제 들어가면서 일꾼을 좀 털어주는 플레이가 필요한데 거기까지는 챙겨주지 못하는 모습. 아, 하나 밟았죠. 자, 테란도 타이밍 러쉬를 가기에는 팩토리가 조금은 모자르죠. 5팩토리가 갖춰져야 됩니다. 테란은. 아, 6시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면 테란과 똑같은 자원줄을 가져가고 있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너무 또다시 이 인프라를 늘리다가 병력 생산 못하고 그대로 좀 좌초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 이거 templar를 올렸다는 거는 약간 arbiter를 가겠다는 건데 가스도 지금 원가스에서 추가 병력을 어떻게 생산을 내겠다는 건지 가스를 좀 빠르게 채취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 high templar 이후에 어떤 arbiter tech까지 자원에 대한 무리 없이 가져갈 수 있는데 오팩토리 갖춰집니다. 테란.
아, 이 타이밍 되게 좀 위험해 보여요. 발업 zealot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인프라를 늘린 나머지, 아, 이거 무섭습니다. 이거 테란 진출하는 거 확인 못한 것 같거든요, 프로토스. 지금 또다시 이거 앞마당까지 당도한 다음에야 좀 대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no vulture 상태에서 내려오는 것 자체가 자신감이거든요. Dragoon 두 기를 헌납을 했습니다. 아, 지금 진영도 좋지가 않은 상황에서 이거 보십시오. 이게 숫자마저, 아, 이거 dragoon 다 잃으면은 그 다음은 어떻게 방어를 하죠? 자, 그래도 어찌저찌 탱크가 4기만 살아남았습니다. 발업 zealot이 한번 사이클 돌면서 생산을 내야 되고, 발업이 업그레이드가 찍혔는지도 지금은 궁금합니다. 이거 옵저버로 확인하면서 발업 zealot으로 밀어내야 됩니다. 지금 밀어내야 됩니다. vulture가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탱크를 그래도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4기 그렇게 부담스러운 숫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 이 zealot이 갈무리만 되면은 뚫어낼 수 있는 병력이거든요. 바로 찍혔나요? 자, 다시 한 사이클 돌려야 됩니다. 자원이 쌓여가고 있어요. 아, 프로토스 인구수 막혔어요 지금. 아, 지금 zealot 한 4기 날렸는데 안 되죠. 이거 들이대면 안 돼요. 발업 안 됐으면 들이대면 안 돼요. 아, 발업이 안 됐는데, 그래도 시스템가 추가적으로, 아, 뭐죠 이거? 이야, 이 무빙은 뭐죠? 무빙 뭡니까? 무빙 왜 무빙이죠? 아, 손해 너무 많이 봤는데 그래도 일단은 물량으로, 아, 이걸 못 밀어내나요? 아, 발업 zealot이 준비가 왜 이렇게 늦죠? 결국 자리 잡습니다. 아, 방금 말도 안 되는 무빙으로 결국 테란한테 기회 줬습니다. dragoon이 다 소진됐거든요. 발업 zealot이 왜 안 옵니까? 아, 이게 망했네요. 이러면은 졌습니다, 프로토스. 방금 그 한 타이밍에 밀어내고, 아, 병력 또 흘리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이제는 박치기죠. 아, 병력이 계속해서 흘려나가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옵저버가 제 위치에 있질 못하고 있어요.
자, 테란이 12시를 가져가고 있는 와중에 다 밀었는데 그 이상한 무빙 한번 땡기면서 막 말도 안 되는 전투가 일어났거든요. 압승을 하고 이 추가되는 탱크를 잡아냈어야 되는데 너무 컨트롤에 너무 신경 쓴 나머지 또 폭사죠. 또 무빙, 또 무빙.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무빙이 되죠? 병력 다 날렸습니다. 자, 이제는 끝났죠. 발업이 끝까지 되지 않았습니다. 메카닉 상대하는데 발업 zealot이 없다라는 거는 그냥 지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좀 안타까운 전투 이후에 패배를 하게 됩니다. 자, 2대1로 노선생이 앞서갑니다.